Stock is way down. You've been criticized left and right.
But look on the bright side.
Oh my gosh, the Tesla Cybertruck is on fire. There's a fleet of Cybertrucks right now.
There was a cyber attack on X today, which shut it down and may have been foreign sourced.
Yes.
Uh, it's a big story. You want to give us a moment on that?
Uh, well, we don't, we're not sure exactly what happened, but there was a massive cyber attack to try to bring down the X system uh, with uh, I P addresses originating in the Ukraine area.
Uh, I mean, what do you, how are you running your other businesses?
Uh, with great difficulty. Um, yeah, I mean...
But there's no turning back, you're saying?
I'm just here trying to make uh, government more efficient.
They're setting fire to various uh, Tesla charging stations near Boston. Uh, shots were fired at a Tesla dealership uh, in Oregon. Various nonviolent...
Shots fired, not a metaphor.
Shots fired, yes. Um, downtown New York, uh, marching, marching against the Tesla uh, showroom. Your stock is way down. You've been criticized left and right.
But look on the bright side.
I mean, why, why are you doing this? <laughs> really what people wanna know.
Always look on the, <laughs> always look on the bright side of life.
Yes. And you're on it.
Yeah. Um, I mean, just as, like I said, the goal, the goal here is let's, let's not have America go bankrupt uh, with waste and fraud.
여기까지 보셨습니다. 삼월 십이일이죠. 한국 시간으로. 미국 시간은 삼월 십일일. 자, 장중에 올려드립니다. 장 끝나기 한 시간 육 분, 두 시간 육 분 전입니다. 지금이 서부 시간으로 열 시 오십사 분이니까 조금 전에 어저께 이제 그 발표했던, 인터뷰했던 머스크의 인터뷰 장면, 그리고 세계 곳곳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사이버, 어, 트위터 사이버 attack이죠. 그렇죠? 사이버 공격, 그 다음에 미국 전역에서 일어나고 있는 지금 테슬라 매장에 대한 어, 방화, 그 다음에 시위 모습을 보고 계시는데, 아, 우리, 우리 친구 머스크의 큰 한숨이 지금 머스크의 마음을 그대로 잘 대변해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굽힐 생각이 없어 보이죠.
어, 굉장히 인상적인 말을 했습니다. 나는 단지 미국 효율 살리고 싶을 뿐이다. 근데 우리가 머스크에게 해주고 싶은 이야기는 미국보다 먼저 테슬라 주가부터 살렸으면 좋겠는데 하나 아쉬움이 있습니다. 자, 준비한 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머스크가 기업으로서의 직면한, 기업인으로서의 직면한 고충을 토로했습니다. 조금 보신 영상이거든요. 자, 팍스뉴스와의 진행자, 저 게리 커들러는 굉장히 유명한 분이시죠. 인터뷰에서 최근 테슬라 반대 시위와 기업의 주가 하락 관련 질문에 웃으며 수긍한 뒤에 옳은 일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 정부에는 엄청난 낭비와 사기가 존재한다며 지금까지 좋은 진전을 이뤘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이로 인해서 음, 어려움을 그대로 좀 토로했는데요. 머스크는 도찌 업무 탓에 어, 테슬라 경영을 포기하고 있다는 진행자의 지적이 대단한 어려움이 있다며 답하며 한숨을 쉬었고요. 좀 전에 보였죠. 도찌에서 일 년 더 일할 것인가라는 질문에는 단호하게 그렇다고 답했습니다. 일 년 더, 일 년 더. 이날 인터뷰를 앞두고 머스크는 음, 머스크가 경영하는 소셜미디어 X에서 일시적으로 접속 장애가 발생했습니다. 머스크는 이제 우크라이나 지역의 아이피 쪽이라 그랬는데 전문가들의 말에 따르면 저 디도스 공격은 아이피만으로는 어디서 공격했는지 정확하게 알아낼 수 없다고 합니다. 어찌됐든 머스크의 말에 의하면 확실하진 않지만 우크라이나 기반의 인터넷 프로토콜, 즉 아이피 주소에서 공격을 받았다고 주장을 했는데 지금 분위기는 이 공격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강하게 나갈수록 트럼프 행정부에 대한 적대감을 테슬라한테 계속 퍼붓고 있는 전 세계의 지금 모습을 단적으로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자, 엔비디아 소식 좀 전해드릴까요? 어저께 오 퍼센트 폭락했잖아요. 오늘 일 퍼센트대 살짝 반등하는데 한번 볼까요? 여기 엔비디아. 그래도 오늘은 시장을 테슬라와 브로드컴이 앞장서서 이끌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엔비디아가 그 뒤를 받치고 있고 넷플릭스도 지금 그 뒤를 좀 받치고 있거든요. 미국 경기 침체 우려 등으로 약세를 지속하는 에이아이 대장주 엔비디아 주가가 오늘 일단은 지금 반등을 시도 중에 있죠. 현재 녹음하는 시간에 보면 일 점 사오 퍼센트, 그렇죠? 일 점 사오 퍼센트. 주가는 전날 하락 영향에 이날 소폭 하락 출발한 뒤 상승세로 돌아서서 장중 백십 불을 넘어서기도 했지요. 지금은 얼마인가 살짝 한번 볼까요? 백팔 점 사구. 올라갔다 지금 내려왔네요. 그렇죠? 여전히 엔비디아의 추세도 지금 하방입니다. 자, 엔비디아 주가는 음, 전날 십오 퍼센트 급락했던 테슬라에 이어 일곱 개 대형 기술주 가운데 두 번째로 큽니다. 같은 시간 시가총액 일 위 애플과 구글은 각각 삼 퍼센트와 일 퍼센트 이상 하락하고 있고요. 마소와 아마존은 보합권에서 움직이고 있는데요. 자, 어저께 오라클 어닝 발표 있었잖아요. 오라클의 지난 분기 매출이 전년 같은 기간 대비 육 퍼센트 늘어났지만 클라우드 서비스는 여전히, 어, 매출은 클라우드 서비스 매출입니다. 이게 이제 오라클의 주력 사업이거든요. 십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고요. 클라우드 매출 증가는 인공지능 에이아이 프로젝트를 지원할 수 있는 컴퓨팅 파워에 대한 수요 증가 때문으로 풀이가 되고 있습니다.
자, 오라클 회장은 올해 데이터 센터 용량을 두 배로 늘릴 계획으로 고객 수요는 역대 최고 수준이라고 밝혀 클라우드 서비스 시장 전망을 밝혔는데요. 이는 엔비디아 주가의 호재로 작용했죠. 엔비디아는 클라우드 서비스를 위한 데이터 센터에 탑재되는 최신 에이아이 칩 시장 약 구십 퍼센트를 점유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엔비디아는 오는 십칠 일에서 이십일 일, 자, 지티씨 이천이십오 아시죠? 양자 컴퓨터 막 초대하는 것. 그게 이제 돌아오는 십칠 일에서 이십일 일이니까 이제 육 일밖에 안 남았, 딱 일주일 남았네요. 그쵸? 자, 황 사장은 행사 둘째 날인 십팔 일 세상을 변화시키는 에이아이와 가속 컴퓨팅 기술을 중심으로 한 기조연설을 할 예정인데요. 자기는 뭐 한 삼십 년 걸린다더니 또 바로 하네. 그쵸? 황 사장은 지난해 <laughs> 지티씨에서는 최신 에이아이 칩 블랙웰을 처음 공개한 바가 있죠. 올해에는 지난해 유월 컴프, 컴퓨텍스 이천이십사에서 공개한 최선형, 최신형 블랙웰 울트라와 함께 차세대 에이아이 칩 루빈에 대한 구체적인 사양을 내놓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황 사장은 십구 일에는 전 세계 기자들을 대상으로 간담회를 진행하고요. 이십 일에는 처음 퀀텀 데이를 열어 미래 양자 컴퓨팅 기술 동향을 논의할 계획입니다. 올해 음, 양자 컴퓨터가 실생활에서 실현되기까지는 이십 년이 걸린다는 발언에 관련 기업 주가가 하루 새 사십 퍼센트 이상 폭락하기도 했죠. 요거에 대해서 또 어떻게, 어, 말을 만들까 상당히 또 궁금하네요. 자, 오늘 시장이 잘 가다가 여기 보시면 시장이 잘 갔어요. 지금 뭐 dead cat bounce든 뭐든 처음에 되게 잘 갔는데 잘 가다가 빵 하고 떨어지는 있었습니다. 졸트 보고서 나올 때까지도 잘 갔거든요. 오히려 졸트 보고서 나오고 시장이 본격적인 상승의 채비를 갖고 있었는데 세상에나 세상에나 트럼프가, 트럼프가 소셜에다 글을 올렸습니다. 캐나다 철강 관세 오십 퍼센트 인상하겠다. 근데 좀 이상했던 게 타이밍이 예술이었어요. 지난번에 파월 인터뷰할 때 딱 시간 맞춰주느라고 딱 끝내버린 것처럼 어떻게 졸트 발표되자마자 주가가 올라가니까 바로 올려서 근데 순식간에 또 올린 그 소셜 리 내용이 사라져버렸어요. 그 좀 이따 또 올라와요. 그래서 지금 이때, 이때 이제 주가가 막 난리, 난리 브루스를 친 거거든요. 이때 보이시죠, 도찌. 뭐 나중에는 그 글을 올리는 이들이 뭐, 뭐, 뭐 좀 뭐, 뭐죠? 단어 이런 거 좀 수정하느라고, 어? 다시 내렸다 그러는데 말이 안 되죠. 아니, <laughs> 대통, 감히 미국 대통령의 그 내용을 올리는데 그러면 검토 안 하고 그냥 올립니까? 올렸다가 뭐 다시 뭐 내렸다 다시 지웁니까? 말이 안 되지. 뭔가, 뭔가 굉장히 말이 안 되는 일들이 계속 일어나면서 시장이 굉장히 피로도가 쌓이고 있습니다. 저도 피곤한데 피로도가 계속 쌓이고 있어요.
어찌됐든 트럼프는 캐나다 철강관세 오십 퍼센트 인상한다고 밝혔고요. 캐나다 위협받는 지역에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한다고 했습니다. 이제 캐나다가 이제 강력한 무기가 있거든요. 이제 아시다시피 이제 전기를 공급을 해요. 캐나다에서. 응? 그 막 나이아가라 폭포 막 그 막 절 막. 근데 그 전기 딱 끊어버리면 미국 큰일 나거든요. 그랬더니 오늘 어떤 얘기를 했냐면 전기, 전기가 끊어질 거니까 거기에 대한 준비해라. 트럼프가. 야, 나 그 얘기 듣고 참 어이가 없대요, 여러분. <laughs> 전기 끄는데요. <laughs> 진짜. 아니, 그러면 전기를 안 끊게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트뤼도가 전기를 끊고 싶어서 끊어? 아니잖아. 어? 네가 천원, 캐나다 철강가세를 오십 퍼센트 인상해버리니까 끊는 거야. 이거 니는 네, 트럼프 바꿨습니다, 지금. 이게 말이 안 되지. 그러더니 미국인들한테 이제 전기 끊을 거니까는 이거는 뭔가 냄새가 나, 냄새가 나. 고의적인 거야, 이거는. <laughs> 진짜 이건, 이거는 고의적인 거야. 젤렌스키 옷, 응? 옷 트집 잡고, 응? 젤렌스키 정부 몰아내려고 하는 것처럼 뭔가, 뭔가 지금 냄새가 풀풀 나고 있어요. 풀풀. 자, 아까 제가 좀 시작할 때 보여드렸던 그 케이비에스 영상을 보면 작년 시월 달인가? 트럼프 행정부가 만약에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 어, 주가는 내려갈 것이다. 그리고 나중에는 또 회복할 것이다. 뭐 이런 얘기가 써있던, 써있, 누가 썼어요, 그 글을. 좀 그도, 그분도 유명한 사람이야. 그런데 이제 머스크가 동의를 했거든요. 어, 나도 그렇게 생각한다. 지금 그 예상대로 됐어요, 지금. 다 토해냈어, 지금. 다 토해냈어, 지금. 그쵸? 근데 이제 핵심은 그거죠. 정말 올릴 수 있을까? 토해낸 것까지는 맞아. 주가 곤두박질 친 것까지는 맞아. 근데 과연 올릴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시장 상당히 회의적이죠. 올려야겠지만, 올려야겠지만. 자, 졸트 보고서 얘기 좀 해드릴까요? 미국 노동시장의 수요 흐름을 보여주는 구인 규모가 일월 들어 전월 대비 소폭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오늘 발표된 졸트 노동부 발표죠. 지난 일월 구인 건수가 칠백칠십사만 건으로 전월 대비 이십삼만 이천 명이 증가했다고 밝혔는데요. 일월 구인 건수는 다우존스가 집계한 전문가 전망치인 칠백칠십만 건에 거의 부합했습니다. 미국의 구인 건수는 앞서 지난해 칠월, 구월 삼 년 팔 개월 만에 최저 수준으로 떨어진 뒤에 완전한 반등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최근 미국 소비자들의 심리가 약화된 가운데 월가에서는 경기 동향을 가늠할 수 있는 고용시장 지표에 주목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요 콜스라고요. 미국에 사시는 분들 아시죠? 미국 전역에 있는 소매점입니다. 굉장히 커요. 건물이 거의 뭐 백화점급인데 오늘 아침에 어닝 발표했었거든요. Earning ticker 케이에스에스. 근데 미국에 사시는 분들 잘 아시죠? 여기 가면 파리도 안 날려요. 이제 너무 썰렁해서. 그리고 작년인가 재작년부터 이제 아마존하고 contract 맺어가지고 아마존 물건 리턴 드랍하는 서비스 때문에 조금 고객이 가지만 그것만 드랍하고 나오죠. 살 물건도 별로 없고 가격도 이렇게 싼 것도 아니고. 그래서 미국에 사는 분들은 누구나 이 기업의 오늘 아침 주가는 뭐 스퀴즈가 아니고는 당연히 잘 안 나올 거라고 예상을 했거든요. 결론은 어떻게 된지 아십니까? 당연히 잘 안 나왔습니다. 이십오 퍼센트 폭락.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미국에 사시는 분들은 미국 주식을 한다고 한다면 이런 종목은 정말 우리에게 떠먹여주는 거니까 숏사냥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공부방에 들어오시면 다 가르쳐 드립니다. 아셨죠? 아, 아셨죠? 아셨지요. 벤츠가 중국의 허사이와 손잡고 스마트카를 개발하겠다라고 발표했습니다. 벤츠야, 벨도 없냐? 어? 손잡을 데가 없어서 진짜 중국 걔네들하고 손잡냐? 으이그. 트럼프 오십 일이 지났는데요. 세계 오 대 거부 자산이 삼백사조 원이나 증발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어, 트럼프 취임식 때 둘째 줄에 돈 다 내고 <laughs> 정렬해가지고, 야, 지금 그들이, 그 회장들이 한마디 하네요. 우리가 왜 간 거야 지금? <laughs> 야, 우리 왜 간 거니? 왜 간 거니? 왜 간 거니? <laughs> 자, 머스크가 영국 개혁당을 대체할 영국의 우익 세력 지지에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야, 이제 독일 찍고 영국으로 가? 머스크 좀 상당히 지금 테슬라 주가 하락을 이쪽으로 푸는 것 같은데 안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돌아와라 머스크. 네가 있을 곳은 그곳이 아니라 테슬라 씨이오의 위치란다. 부자 아빠 기요사키. 근데 이 기요사키도 좀 문제가 좀 있긴 하지만 어찌됐든 최악의 증시 붕괴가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꼭 시장이 내려가면 이런 얘기하죠. 내려가기 전에 얘기해야지 미주놀처럼. 꼭 내려가면 얘기해. 뒷북 치나죠. 이놈 꽉 그냥. <laughs> 뭐 읽을 가치도 없습니다. 그냥 시장이 붕괴가 진행 중이다. 붕괴 안 되기만 해봐. <laughs> 아직은 아니에요, 여러분. 아직 붕괴까지는 아닙니다. 시장에 풀려져 있는 엠투 유동성이 얼마나 많은데. 아무튼 저놈 새끼는 저거는 막 아무튼 한, 한, 항상 뒷북 치는, 그렇죠. 항상 뒷북 치는, 응? 항상 뒷북을 치죠. 내려가면 붕괴, 올라가면 상승. 자, 정치인 머스크의 회사가 줄타격을 잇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이때 오늘 테슬라 신차 사겠다라고 밝혔는데 그닥 테슬라 주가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지는 않습니다. 미국의 경제를 흔드는 관세 부메랑의 이야기입니다. 일부 관세 개별 협상 나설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쉽지가 않거든요, 지금 분위기가. 지금 돌아 돌아 돌아서 미국으로 다시 오는 분위기인데, 아, 트럼프가 일기 때보다는 조금 뭔가, 뭔가 지금 느낌, 뭔가 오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정말 그 소셜 트위터를 졸트 보고서가 나오자마자 올리자마자 올렸거든요. 뭔가 냄새가 좀 나는데, 이게 냄새가 날 때는 조금 기다려보면 나옵니다. 제가 오늘 테슬라 요거 테슬라를 시장 여기서 반등한다고 제가 공부 잘하는 몇몇 학생들한테 알려줬거든요. 반등 나오죠?
공부방에 들어오시면 이런 혜택을 <laughs> 받을 수가 있습니다. 브이아이피 멤버십에 가입하시고요. 그 다음에 영상 하단에 보이는, 여기 보이시죠? 여기 영상 하단에 보이는 팔 기 여기 딱 클릭해서 오시면 오늘부터는 제가 직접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스태프들도 지금 번아웃이 돼가지고 너무 많은 분들이 지원해 주셨는데, 근데 팀장님 왜 이렇게 많이 뽑아요? 아니, 거기서 삼십 대 일의 경쟁률을 통해서 저희가 추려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백여 명의 학생들이 공부방에 공부하고 있거든요. 저희 디스코드 보여드려요. 잠깐. 보여드린 건 어렵지 않죠. 이 공부방은요, 엔비디아의 그 보물창고와 같은 엄청난 자료들이 이 안에 무궁무진합니다. <laughs> 무궁무진합니다. 무궁무진합니다. 무궁무진해요, 여러분. 응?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공부하는 학생들한테 폐가 되는, 좀 누가 되는 학생들이 어, 신입생으로 들어오면 안 되잖아요. 평균을 좀 끌어올릴 만한 학생들이 들어와야지. 그쵸? 어? 제가 여기 말씀드렸죠. 보세요. 이렇게 움직일 거라고 오늘 제가 공부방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지금. 어때요, 여러분? 똑같죠? 조금 이게 틀리긴 했지만 똑같잖아요. 네. 더블유피투와 더블유비원. 더블유피투는 더 좋은 거지. 여러분들 공방에 들어오셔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됐다고 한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눌러주시고, 여기서 한마디만 할게요. 자꾸 우리 보러 장사한다는데 유튜버에서 하라 그래요. 멤버십 좀 가입하라고, 계속 공부하라고. 그래야지 알고리즘 태워준다고. 아유, 진짜 모르면 무식하면 가만히 있지. 진짜 짜증나 죽겠네. 죄송합니다. 짜증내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즐겁게 봐달라 이거죠. 지금 장도 어려운데. 아셨죠? 고맙습니다. 어저께 제가 정확히 찝어드렸다니까 테슬라 그 자리에서 반등한다고. 못 믿겠다고요 또? 아, 나 진짜 이분들이 의심병 걸렸나? <laughs> 보여드릴게. 오케이. 이제 이거는 보여드릴게요. 진짜 이거 진짜 이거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와, 내가 진짜 이거 보여드리 이건 보여드릴게요. 보세요. 테슬라 오버나이트 보세요. 이게 지금 테슬라 좀 움직이고 있잖아요. 그렇죠? 어저께 어저께 이 가격에서 제가 반등한다고 이 하얀 줄 보이세요? 이거 딱 알려드렸거든요. 이거 어디서 알려드렸냐고요? 테슬라 브이아이피 멤버십 두 번째 이 부에서 여러분 일 분만 봤잖아. 어? 보세요. 딱 보이십니까? 이백십 점 육사, 여기가 이백십 점 육사 자리에요. 여기가 대박이죠. 그 뒤로 쫙 저는 그래서 프리장에서 이십일 퍼센트 수익. 바로 이겁니다. 왜 들어와야 되는 줄 아시겠죠? 변함없이 화이팅! 신이 내린 촉 미주놀 건드리지 마세요. 저도 트레이딩하는 사람이에요. 고맙습니다.